매달 사십만 원, 육십만 원씩 내고 있는 고액의 보험료가 부담스러우셨다면 오늘 영상 꼭 주목해주세요. 병원비 걱정에 한 개, 두 개씩 보험 가입하시다가 늘어난 보험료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아, 이것만 알고 계세요. 정말 꼭 필요한 보험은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오늘은 뭐 뻔한 실비나 삼 대 진단비 보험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차세대 필수 보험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달 내는 보험료가 부담이신 분들 보험 증권 분석 한번 해보면요. 이런 보험도 있나 싶을 정도로 불필요한 보험들이 많이 들어있는 분들이 많아요. 보험은 예기치 못하고 감당하기 힘든 병원비 지출을 대비하려고 가입을 하는 건데요. 간혹 보험을 재테크나 투자라고 생각하고 과하게 들어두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자산을 차근차근 불려나가고 노후를 대비해야 할 돈으로 잘못된 생각 하나 때문에 보험료로 낭비되는 경우들이 많은 거거든요. 보험료를 많이 내더라도 보상이라도 잘 받으면 모르겠는데 막상 자잘자잘한 질병만 보장이 되고 정말 큰 질병에 걸렸을 때는 필요한 만큼 보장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단적인 예로 자녀나 다른 가족도 없으신 고객님이 이십만 원짜리 보험을 가입해 두셔서 봤더니 본인도 몰랐던 사망 보장에 십칠만 원, 그리고 원래 목적으로 가입하려고 했던 암에는 고작 삼만 원, 이런 식으로 가입되어 있는 분들도 있었어요. 사망보험금은 생각도 안 했는데 대부분의 보험료가 사망에 치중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아주 황당하겠죠. 하지만 암이나 뇌, 심장처럼 중대질환은 병원비도 많이 들 수 있고 장기간 치료로 인해서 경제적인 활동이 중단될 수도 있고 그럼 여러분 가정에 심각한 위험을 가져다 줄 수도 있거든요. 십만 원이 내 보험료 예산이라면 한 번 걸리면 엄청난 비용이 들어갈 수 있는 중대 질병 그리고 실비를 우선적으로 대비하셔야 합니다. 이십삼 년도 기준 한국인 사망 원인 순서대로 일, 이, 사 순위가 암, 심장, 뇌혈관 질환인데요. 예전만 해도 암, 뇌, 심장 질환 치료비를 위해서 삼 대 진단비 보험을 많이 들었었는데 근데요, 이 진단비의 최대 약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최초 일 회만 지급되고 사라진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오랜 시간 치료가 필요한 암, 뇌, 심장 질병의 진단비만으로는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지원을 받는 게 어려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차세대 필수 보험 첫 번째는요, 암주요 치료비 보험인데요. 암에 걸려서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항암 약물 치료를 받은 경우 연 일 회 만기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암에 걸려서 수술을 받으면 특정 치료비에서 이천만 원을 받고요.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면 특정 치료비에서 이천만 원, 방사선 치료비에서 이천만 원, 이렇게 총 사천만 원을 받습니다. 약물 치료도 마찬가지로 사천만 원을 받게 되죠. 그런데 암에 걸려서 방사선 치료를 받고 약물 치료도 같이 받았다.
이러면 세 개 특약 합쳐서 육천만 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구십 세 만기면 구십 세, 백 세 만기면 백 세까지 말이죠. 한 번 받으면 사라지는 진단비와 달리 반복해서 지급되는 방식이니까 장기적인 암 치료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보장을 해주는데 남녀 보험료가 각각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정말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암에 걸렸을 때 육천만 원을 진단비로 받으려면 삼십 세, 사십 세, 오십 세 남자 보험료는 이 정도가 필요합니다. 암주요 치료비 세 개 특약으로 육천만 원을 지급받을 때와 비교하면 꽤 차이가 나죠. 물론 그렇다고 진단비가 필요 없다, 이건 또 아니에요. 진단비 보험은 암에 걸리면 보장을 해주고 치료비는 암에 걸려서 치료를 받아야 보장해주니까 말이죠. 따라서 무조건 암 치료비만 가입하시라는 게 아니라 진단비를 베이스로 깔아두고 치료비로 장기적인 투병을 대비하시라는 말씀이고요. 너무 좋은 게 암주요 치료비 보험은 우선 다빈치 로봇 수술 같은 최신 수술도 보장을 하고 약물 치료에는 일 세대뿐 아니라 그 이후 세대인 카티 면역 표적 그리고 호르몬 약물까지 보장을 합니다. 여기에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부터 정위적 치료, 양성자, 중입자 치료까지 보장을 해주죠. 당장 중입자 치료만 하더라도 평균 사천에서 오천만 원가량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새로운 의료기술들은 건강보험에서 지원을 하지 않는 비급여 항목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중입자 치료는 기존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에 비해 정상세포 손상을 최소화하고 암세포만 파괴하는 항암 방사선 치료의 일종인데요. 덕분에 부작용도 적고 한 번 받으면 일상으로 빠르게 복귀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기존 방사선 치료들에 비해서 치료 효과도 두 배에서 세 배가 좋다고 해요. 이렇게 효과가 좋은 꿈의 암 치료법인 중입자 치료를 당장 돈이 없어서 못 받는다고 생각해보면 그 상실감이 엄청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이 암주요 치료비가 있으면 최소 매년 사천만 원씩 받을 수 있겠죠. 여기에 실손보험까지 갖고 계셨다면 치료비 부담은 훨씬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은 게 최초 일 회이기는 하지만 중입자 치료를 받았을 때 오천만 원을 진단비처럼 한 번에 지급해주는 특약도 함께 구성할 수 있는데요. 다만 아무래도 중입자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이 우리나라엔 한 곳뿐이라 부득이하게 가까운 일본으로 원정 치료를 떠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보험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해외 의료비를 보장하지 않는데요. 하지만 이 항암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는 해외에 허가된 중입자 센터에서도 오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암 특정 치료비, 항암 방사선 치료비, 항암 약물 치료비에 중입자 치료비까지 추가했을 때 한 달 보험료는 사만 삼천백삼십사 원 정도였어요.
하지만 덕분에 암에 걸려 중입자 치료를 받고 약물 치료를 받았을 땐 총 일억 천만 원을 첫 해에 받아가실 수가 있겠죠. 단순히 보장금액 일억 천만 원만 놓고 보험료를 비교해 봤을 때 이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절대적인 비교 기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암주요 치료비가 보장 대비 보험료가 정말 저렴한 편이라는 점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다들 잘 모르는 사실인데 이렇게 보험료가 저렴해도 충분한 이유 제가 말씀드릴게요. 병원 진료 후에 이렇게 의료비 영수증을 보면 의료비가 크게 급여, 비급여로 나뉘어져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암이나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이러한 중대질병에 걸렸을 때는 급여 항목의 대부분 비용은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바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산정특례제도 덕분이에요. 이 제도는 암에 걸렸을 때 급여 의료비의 구십오 퍼센트를 오 년 동안 지원해줍니다. 따라서 내가 암에 걸려서 급여 치료비로 천만 원을 썼다면 이 중 구십오 퍼센트인 구백오십만 원은 국가에서 지원해준다는 거죠. 그럼 나는 오십만 원만 내면 되는데 이건 또 실비보험으로 보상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굳이 비싼 보험료로 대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따라서 암에 대한 치료비는 뭐 암수술비, 암 입원 일당 이런 보험들 말고요. 딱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 이거 하나면 암에 대한 위험은 충분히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은 게 암 치료비 보험은 전이암이나 재발암에 대해서도 보장을 하고요. 입원을 하든 통원을 하든 관계없이 보장하고 병의원급이든 종합병원이나 상급종합병원급이든 역시 구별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국민건강보험의 산정특례 혜택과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만 있으면 암치료비에 대해서는 가장 합리적으로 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인생 살면서 꼭 필요한 보험 두 번째 차세대 보험은 순환계 치료비인데요. 순환계 치료비 보험은 뇌졸중, 뇌출혈, 뇌경색증 등 뇌혈관 질환과 협심증, 급성심근경색 등 허혈성 심장질환, 그리고 심부전, 부정맥, 빈맥 등 순환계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을 받거나 혈전용해 치료를 받았을 때 치료비를 지급받는 보험입니다. 기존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치료비와 비교해보면 보장의 범위 면에서 훨씬 더 유리한 걸 알 수 있는데요. 주요 보험사 네 군데를 비교해보면요. B사는 중환자실에 입원해서 치료를 받았을 땐 보장하지 않죠. C사는 천만 원만 보장을 하고 D사는 중환자실, 혈전용해 치료, 수술을 받았을 때 각각이 아니라 일 년에 딱 한 번만 이천만 원 지급을 합니다. 예를 들어 뇌졸중으로 수술을 받고 혈전용해 치료를 받고 중환자실에 입원했을 때 순환계 치료비는 각각 이천만 원씩 육천만 원을 받지만 D사는 오직 이천만 원만 지급을 하고 만다는 거죠. 여기에 심폐기능 부전이 심한 환자들은 보편적으로 실시하는 에크모 치료 시에도 이천만 원을 보장합니다.
사실 기존 이 대 질병 치료비에서는 보장하지 않았거든요. 때문에 그동안 실손 청구를 통해서만 에크모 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었어요. 이번 순환기 치료비에서는 에크모까지에도 보장이 되니까 중증 환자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뇌와 심장 질환들은 한 번 발병하면 완치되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스텐트 시술이나 수술을 받은 경우엔 그 이후에 약물 치료를 꾸준히 병행하면서 관리해줘야 하는데요. 실제로 뇌경색 등으로 쓰러지셨다가 다행히 빠르게 치료받고 현재는 일상에 복귀하신 우리 구독자님 한 분도 일정한 주기마다 청구 요청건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순환기 치료비는 다른 이 대 주요 치료비와 달리 수술 시 매회 반복해서 지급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구독자님 사례처럼 반복해서 치료받고 할 때마다 또는 일 년에 수술을 두 번, 세 번 받아도 계속 보장이 되니까 순환기 치료비 하나면 뇌, 심장, 병원비 리스크는 대부분 해결된다고 봐야겠죠. 뿐만 아니라 기존 이 대 질병 치료비에서는 아예 보장하지 않았던 엠알아이, 씨티, 피이티 검사 비용과 재활 치료 비용까지 지원을 하는데요. 뇌심장 질환에 의해 치료를 받았어도 골든타임을 조금이라도 놓칠 경우 상당한 후유증에 시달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뇌출혈로 뇌세포가 손상되었다면 해당 뇌세포가 담당하는 기능에 장애가 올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언어장애라든가 운동장애, 발음장애, 심하면 식물인간이 될 수도 있죠. 그만큼 치료 이후에 재활도 아주 중요한 질병이 바로 이 뇌심장 질환입니다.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각 특약별 가입금액 이천만 원 기준일 때 남녀 보험료는 이 정도인데요. 보장 대비 상당히 저렴한 보험료죠. 사실 예전만 해도 뇌혈관 질환 진단비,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이렇게 이 대 진단비 가입하고 여기에 이 대 질병 수술비 추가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그런데 이 이 대 질병 수술비는 보시는 것처럼 오직 수술을 받았을 때만 보장을 해줍니다. 혈전용해 치료나 제거 치료, 에크모, 검사, 재활 비용은 보장하지 않아요. 암 치료비는 암을 치료하기 위해 수술, 방사선, 약물 치료를 받으면 보장하지만 암 수술비는 암에 걸려서 수술을 받아야지만 보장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대 질병 수술비 역시 보장 범위가 좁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인생 살면서 꼭 필요한 차세대 필수보험 두 가지, 암주요 치료비와 순환계 치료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예전만 하더라도 실손보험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평가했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최근 발표한 실손 개혁안을 보면 실비보험만으로 나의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 올해 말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 오 세대 실손에서는 비급여 비중증 치료 시 보시는 것처럼 한도 축소를 대폭 예고하고 있죠.
이제 실손만으로는 의료비 전부를 커버하던 시대가 갔습니다. 줄어든 보장을 대비해야 할 새로운 보험을 준비해야 할 때죠. 다만 그렇다고 주머니 사정을 무시한 채 과하게 준비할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보험은 재테크나 저축이 아니고 다치거나 아파서 지출하게 될 의료비에 대비하기 위한 수단인데요. 내 몸을 가지고 장사를 한다거나 이걸 돈벌이다, 목돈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럴수록 보험료는 점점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지라고 생각합니다. 과하게 보험에 가입하면 할수록 이십 년이라는 삼십 년이라는 납입기간을 버티지 못하고 해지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럼 무조건 소비자분들께 손해입니다. 따라서 내가 납입할 때까지 어떤 일이 있어도 유지할 수 있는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만 딱 갖춰두고 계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희 보험신호등에서는 불필요한 보험료의 부담을 줄이고 최소한의 보험으로 최대한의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서른세 개 전체 보험사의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분석해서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춘 합리적인 보장, 설계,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과도한 보험료 문제로 해지를 고민 중이시거나 가입한 보험의 점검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남겨주시면 스물네 시간 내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